아씨, 활쟁이 또 왔네. 일 대일 맞짱 좀 떠보려고 하니까. 으. <laughs> 근데 저기 오시는 분 같은 분인가봐. 계속 <laughs> 저 망치 드신 분 한 세 번 봤다. 내일은 저 게임하면서 버그가 별로 없어야 될 텐데, 사실 제가 원래 열두 시에 키려고 했는데 이게 한 번씩 타이틀 화면에서 안 넘어가지는 버그가 걸리거든요. 그러면 한 시간 동안 키지를 못해. 빡쳐서 오늘 방송 실락하다가 그냥 내일은 빨리 되길 바라야죠 뭐. 방송하는 거는 좀 알아보세요. 이게 사실 비용도 많이 드는 부분이기도 하고 본인이 또 시간을 또 내야 되고, 그리고 막상 키면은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처음에 켰을